마이크 누구냐? 꺼라.
오케이 오케이.
어,
수빈아 꺼.
아,
나 목소리 들리냐? 목소리 들리냐?
일단 나 뭔지 확인하고 올게.
안녕, 상규야.
뭐야? 그거 내가 하는 거야 항상.
이고 있네 씨.
안,
나는 뭐다? 나는 돌이다.
나는 나는 식초다.
돌대가리.
전자 다섯 개 있네.
제 대가리.
나 누가 나무 좀 주면 좋겠는데.
나무는 각자 캐.
아, 뭐야.
처음에는
어, 쏘리, 쏘리.
인성 문제인.
아니 씨발 또, 또 빠졌어. 또 까져가는 것 봐 씨발. 나 이번 판 상규 그냥 따라다닌다.
뭐 필요해? 뭐 필요해? 뭐 필요해?
형, 형, 저거,
왜, 왜 돌은 없죠?
뭐 필요해?
돌 내가 캐다 줄게.
뭐 필요해?
좀 기다려. 일단 상자에 하나 있다, 돌. 나와.
뭐 필요해 우리?
나와.
오,
무엇이 필요?
이거 뭐야, 공상.
우리 전자 다섯 개, 저거 뭐냐. 연료 네 개.
어떤 식으로 할 거야?
나 일단은 최대한 전자를 먹어보려고.
그래 내가 내 촉이 맞았네 아까 수진이 형.
근처 벙커 찾자. 어, 여기 바로 있네.
벙커 여기 있어, 벙커 여기 있어. 어. 벙커, 벙커 오실 분, 벙커 올 사람, 벙커 올 사람.
아, 그냥 다 먹자.
벙커나 벙커나 벙커나.
여기. 잠깐만, 나 다 왔어.
전자 다 먹는다 그냥.
뭐야, 뭐 없어.
왜 기계만 뜨냐?
제가 기계만 떠가지고 그냥 버렸어.
나 연료 떴어. 연료 세 개.
나이스.
나의 목숨.
연료 네 개인가 밖에 안 필요할 거야, 아마.
나, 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 일단 연료 세 개 넣고 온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먹을 거나 만들어야겠다. 연료 안 만들어.
자, 이 돌들이 보이냐?
돌대가리 같은 자식.
각자.
그 뭐냐, 나무는 있는 사람 없어? 나, 그, 나, 나 하나만 먹어보자.
나무는
몇 시?
나 전자 하나밖에 없어.
야, 우리 여기
수준아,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
발견했거든, 그 벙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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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고칠 거거든?
오케이. 어, 고쳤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찍고 여섯 시로 달리는 건데 일단은 멀, 멀리 떨어지기 위해서 일단은 어 무전기 무전기 무전기.
나이스 무전기.
내 생각에 다리리 형일 것 같다.
어디 지금?
다리리 형인 것 같다.
아홉 시랑 여섯 시인데 어떤 식으로 하실?
어야 무전기 어떡해. 무전기 떨궜어. 개새끼. 딱대 이 새끼야. 너 뒤졌어 이 새끼야. 딱대 이 새끼야. 어 인코스로 돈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Hello?
지금 동호 쫓는 중. 동호, 동호, 동호랑, 동호랑.
몇 시, 몇 시, 몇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홉 시 계속 가고 있는 거야? 이미 가 있는 거야?
살려주세요.
지금 계속 쫓고 있어. 아홉 시 가고 있어.
수진이에요. 살려주세요. 나 죽어요.
지금 위쪽으로, 위쪽으로, 위쪽으로. 열두 시, 열두 시.
살려주세요.
아홉 시 위, 아홉 시 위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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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려주세요. 수진이에요. 죽여. 나 죽어. 나 죽어. 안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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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어, 뭐야, 뭐야, 뭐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디야, 어디야.
수진이에요. 살려주세요. 수진이에요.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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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빨리, 빨리. 아니, 난 살리라고, 난 살리라고, 난 살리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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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석봉 형이야?
수진이야, 수진이, 수진이, 수진, 수진이야. 수진이야. 수진 개새끼. 수진이야, 수진이야. 다 봤어. 야, 다 봤어. 수진이야.
아, 이거 뭐야.
수진이야. 수진이야.
싫었어, 둘 다.
야, 추방시켜, 저 새끼. 저 새끼 진짜 추방시켜. 저 새끼 추방시켜.
어, 놓치면 어떻게 산장 앞에서.
여러분, 우리 수진이 형을 다 보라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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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뒤져.
야, 수진이 추방이야.
수빈이 왜 추방이야?
수진이가 날 죽였거든.
진이야.
다 봤어. 다 목격했어.
수진이 형이 수진이 형 때리는 거 다 봤어.
네.
죽여 죽여 빨리 죽여.
와, 미치겠다.
어디 가시나?
다음 목표 몇 시고?
아, 살려줘! 살려줘! 수진이 형이 날 죽이려고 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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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형.
어.
살아있어요?
어, 살아있어. 뭔 일이야.
아, 여기 산장, 산장, 산장.
형 들켜가지고 쫓겨났니?
형 앞에 호수앞에, 호수앞에, 호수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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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수진이지.
아, 씨. 어, 수진이 형, 수진.
저 새끼 봐. 저 새끼 봐. 저 상자 까는 거 봐.
야, 대놓고 가, 대놓고 가, 대놓고.
개새끼. 아! 나 독 먹었어.
수진이 형 추방된 거 아니?
추방되는데 저걸 죽여야 돼.
와, 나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그냥 저거 못 들어오는 거야, 저거.
나 쏜다, 나 쏜다.
아, 빨리 죽여버립시다, 수진이.
야, 그 총부품 있는 사람?
그게 뭐야?
나 하나 들고 있거든?
저도 지금 석궁 먹었거든요. 암살
나,
야, 나 수진이 나
시켜도 되죠?
나 하나도 없어.
쫓아온다.
나이스.
이거 청부품 아니야?
뭐, 뭐 먹을 거 없어?
나, 나 기어랑, 기어랑
나, 어, 나 없어.
야, 그 헬리패드 위치 아니야?
전자부품이랑 연료 다 들고 있어.
네네네네네네네. 왼쪽 왼쪽. 왼쪽 밑인 것 같은데?
우리 헬리패드 몇 시? 우리 여섯 시 아니면 아홉 시.
한 일곱 시라 그래야 되나?
아, 수진이 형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여섯 시로 가보자.
에바였어.
콜. 야, 우리 셋이서 여섯 시 가보자, 여섯 시.
수진이 형 에바였어. 어. 여기서 한 명이.
여기 기계 사 그리고 기름 삼.
확인. 나 지금 체력은 많아. 에너지 드링크, 어, 에너지 드링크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어, 지금 추위 때문에.
아홉 시라 그랬나?
네, 아홉 시.
확인.
일곱 시쯤으로 가면 돼, 아홉 시에.
오케이. 어, 어딘지 알아. 왔어.
야, 나 이제 추워, 추워 뒤지겠다.
너도 지금 추워서 일단 산장 들어와 있어. 누구 온다.
아, 젠장. 죽여, 이 새끼야. 아, 잘했네. 그래도 위치를 알렸다. 이게 나의 최선이다, 이 개새끼. 아, 나도. 나도 빨리 다른 거 해. 나 죽일 시간에.
지금 빨리 집 와서 힐해.
나 추방, 나 추방.
아, 추방. 내 옆에 수빈이. 바닥 암살할게.
나 동옷 입었다.
죽였다고?
어, 동옷 죽이고 동옷 입고 있어. 혹시, 혹시 힐할, heal pack 있으면은 좀 주라.
팩은 없는데 나 지금 소 위에 있고 수빈이 밑에. 여기 다리 정리.
확인, 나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확인 확인. 수빈이 왼쪽으로 혼자 가는데 이거 암살할게.
오케이.
야, 이 살인마지. 아, 와, 나쁜 놈.
호령 죽인다.
나쁜 놈. 살인마다, 살인마. 살인마야. 아, 나 학원 가야 돼서 이제 나감.
수빈이 컷.
한 명 남았다. 달리령 남았다. 달리령 어딘지 알아?
더러운 살인마 자식.
수빈이 어딨어?
누구야 이거 형이야?
아, 달리령, 달리령 어딘지 알아?
나 죽었다 씨발. 아. 다리리 형 내 앞에. 아, 나 이거 죽어. 사건이야.
소 살아있네. 수진이, 아.
야, 너 왜 이거 여기다 poison 해놨냐, 상자에다가. 야, 근데 다 죽은 것 같아.
형, 형, 여기 위에 벙커 있어. 아, 여기 독 있나?
연료 내가 마지막 거 놓을게.
뭐야, 왜 이렇게 세?
끝났네.
미친.
아, 뭐야 이거.
뭐할 거야?
아, 수진이 잘했다.
음, 나이스.
인정.